자가 자신의 혐의 내용에 대해서 발뺌하고 부인하면 그냥 무죄 방면합니까? 보통 검찰에서?
지금 의원님 말씀하시는 그런 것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그 자체가 우선 여러 가지로 검토해야 될 내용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일반적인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범죄 혐의가 명백하면 그 명백한 정도에 따라서 또 불투명하면 불투명한 정도에 따라서 수사의 방법과 시기를 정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 이완구 총리가 인사청문회 때 한 발언조차 거부하고 부정하고 이리저리 발뺌하고 있고 15명한테까지 전화한 사실도 얼버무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증거인멸의 과정 아닙니까?
증거인멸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가 있을 때 그 범죄를 숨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어떤 범죄가 있다고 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사전에 입 맞추고 짜 맞추고 하는 것도 증거인멸 과정 아니에요?
범죄가 있는 것을 전제로 해서 증거인멸이 성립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법무부 장관 쉽게 대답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물어볼게요. 그 성 회장의 핸드폰 내역 조사하겠죠?
지금 압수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수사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누구부터 부를 예정입니까? 언론에서는 홍준표 지사부터 부르겠다고 하는데.
누구를 부를 것인가, 언제를 부를 것인가 하는 것은 검찰에서 수사 상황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완구 국무총리 다시 나와주십시오. 현직 국무총리와 현직 청와대 비서실장이 이렇게 비리 의혹으로 국민들의 의심을 사고 있는 경우에 대해서 본인은 드는 생각 있어요, 없어요?
지금 의원님께서 비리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마는 이 남겨놓은 메모에 이름이 있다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해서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완구, 제가 얘기할게요.
저는 아니 저한테 답변을 계속 주셔야죠.
제가 얘기할게요.
아, 주십시오.
아니, 제가 얘기한다고요.
아까 아니 답변 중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들어주셔야죠.
제가 얘기할게요.
네.
네, 그걸로 우선 답변.
답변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네.
묻는 거에 이미 답변했어요.
네, 네.
그 다음 질문에 답변하세요.
이 마이크 안 나오나요?
아, 그 다음 하겠습니다.
네.
잠깐,
예, 말씀하세요. 예, 됐습니다. 예, 그 다음 말씀하세요.
예, 총리께서는 예, 질문을 더 들으시고 또 더 답변해주고, 그 정청래 의원은 답변을 충분히 들을 시간들을
예, 말씀하세요. 네. 네, 말씀 듣고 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총리, 이런 자세, 이런 고압적인 자세이기 때문에 총리가 기자한테도 반말하고 뭐 대학 교수 시켜준다는 등 그런 허풍을 떠는 겁니다.
주십시오.
김태흠 의원. 김태흠 말하니까 물어볼게요. 김태흠 의원, 홍문표 의원, 김종필 전 총재한테 전화 왔었습니까?
그런 얘기, 예, 그런 얘기 한 적 없고요.
전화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김태흠 의원한테 전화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제가 충청권 의원님들한테 많은 관심이 있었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언론에는
여야를 막론하고 충청권 의원님들과 고인이 친분이 있기 때문에 많은 걱정들을 하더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그렇게 쓴 것 같습니다.
김태흠 의원, 홍문표 의원, 김종필 전 총재 3명이 이완구 총리한테 구명을 위해서 전화했다. 이런 보도가 있습니다. 보도가 사실이 아닙니까?
특정해서 제가 어느 특정인을 말씀드린 건 없고요. 충청권에 있는 국회의원님들께서 많은 걱정을 하시더라 하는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한 거,
자, 총리께 묻겠습니다.
아니, 아까 저한테 답변 기회를 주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뭐 이렇게 두려워서 할 말이 많습니까?
아니요. 질문한 거에 대한 답변은 간단한 답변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묻는 거에 답변하세요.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예, 의원 여러분. 자, 의원 여러분께서는 상호 존중하는 분위기에서 또 질문을 경청해
아니, 의원님.
자, 이 문제가
주시고 정청래 의원도 답변할 시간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불거지자 총리실의 첫 해명은 성완종 전 회장과 이완구 총리는 19대 들어서 의정활동 1년을 같이 한 것밖에 없다. 다른 친분이 없다. 이렇게 첫 일성으로 해명을 내놨어요. 변함 없습니까, 지금도?
맞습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윤즉슨 아까 말씀하신 2000년도, 네,
제가 질문이 아직 안 끝났어요. 개인 정청래와 질의응답하는 게 아닙니다.
알고 있습니다.
국민 앞에 좀 겸손하세요.
답변의 기회를 좀 주십시오, 의원님.
겸손하세요.
아니, 답변의 기회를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1997년 성완종 전 의원은 신한국당 재정위원으로 활동했고 당시 이완구 총리는 신한국당 원내부총무로 신한국당 대선기획단 조직 1본부 중부권 대책단장을 했다라고 모 신문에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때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언제 일면식이 있었습니까?
저는 이분을 직접적으로 만난 거는 아마 제가 15대, 16대 국회의원 말인 2003, 4년쯤 해서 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2000년 결성한 충청포럼에 제가 참여를 못했지요.
2004년 제가 16대 말쯤에서 뵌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친분이 없던 분을 제가 기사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네.
새누리당과 선진통일당의 통합 효과 역시 내년 지방선거에서 극대화될 가능성이 크다며 선진통일당 출신인 성완종 의원을 새누리당 충남도당위원장으로 추천한 이유도 이 때문이다. 이완구 총리가 이렇게 발언한 것이 나와 있는데 잘 알지도 못하는 분을 이렇게 도당위원장으로 추천했습니까?
이미 선진당과 우리 당이 합당이 돼가지고 우리 당 의원이 됐으니까 당연히 도당 위원장으로 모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같은 동료 의원으로서 당연히 이분을 모셔서 양당의 어떤 합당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게 좋겠다 해서 제가 성완종 의원께서 도당위원장이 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작년에 그랬습니다.
총리, 지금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중에 총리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정확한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법무장관 다시 나와주세요.
아니, 의원님, 저에게 아까 말씀 한번 주셔야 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 다시 나와주세요.
이건
법무부 장관 다시 나와주세요.
진짜, 이건 정말, 이거 안 됩니다.
법무부 장관 나와주세요. 법무부 장관 나와주세요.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단 1분이면 됩니다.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아, 1분이면 됩니다. 1분이면.
나중에 2분 드릴게요.
아닙니다. 1분이면 됩니다.
예,
일단 들어가세요.
1분 답변하고 들어가시죠.
네.
정청래 의원 좀 양해해 주세요.
예, 1분만 주십시오.
예, 1분 답변하십시오. 예.
예, 1분 드리겠습니다. 아까 15명과 통화했다 했는데,
15번.
15번, 예. 이용희 의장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하고 친분이 두텁습니다. 전화를 서로 주고받을 정도로 태안군 그 이용희 의장은. 그래서 세네 번 통화를 하고 나머지는 서로 엇갈려가지고 통화가 안 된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친분 아까 자꾸 말씀하시는데 2000년 충청 포럼에 가입하지 않았고 2007년 8년은 저와 송사를 해가지고 2년 동안 상당히 험한 좀 관계가 있었고 그리고 관련이 없다가 2013년도에 선진당과 우리 당이 합당이 돼가지고 그때 이후로 국회의원을 같이 1년을 2013 작년까지 했던 것, 그것뿐입니다.
네, 들어가세요.
두 본인과의 관계는, 그리고 후원금 한 푼도 안 받았고, 그리고 이번 3월 22일 날 저한테 전화 와서,
총리! 1분 지났어요. 들어가세요. 이따 발언 기회 또 드리겠습니다.
네.
법무부 장관 나와주세요.
이번 특별수사팀 구성했죠?
그렇습니다.
네. 특별 문무일 팀장을 비롯해서 <clears throat> 그 면면의 구성이 그리 뭐 나쁘다 하지는 않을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수사에서 가장 핵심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언론에 제기됐던 성 회장에 관련된 리스트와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의 진실을 밝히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실을 밝히고 나서 국민들이 그것을 믿어주느냐 안 믿어주느냐, 이것이 가장 핵심 아닐까요?
저희는 법대로 수사를 하는 사법기관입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법 절차를 거쳐서 진실을 밝혀내고 그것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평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관계없이 일단 이완구 총리와 이병기 청와대 비서실장이 연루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두 분의 지휘를 받는 현재 검찰이 수사를 해서 100% 진실이라고 합시다. 그런들 국민들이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그것이 숙제 아닙니까?
말씀드릴까요?
말씀하세요.
검찰은 비서실장의 지휘를 받지 않습니다. 또 국무총리의 지휘도 받지 않습니다. 수사에 관해서는 독립성을 유지하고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 판단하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은 참 속아 웃을 일도 참 진지하게 말씀하시네요. 그걸 누가 믿습니까?
의원님, 믿든지 안 믿든지 저희는 법대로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부분에 관해서 국민들이 좀 아쉬워하는 부분은 저희도 아쉬워하는 부분입니다만은 저희 역량을 더 길러서 철저한 수사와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결론에 이를 수 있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특별조사팀을 제가 불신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일반 국민들이 생각했을 때 청와대 비서실장과 국무총리가 연루되어 있는 이 사건을 과연 지금의 검찰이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그 의혹을 해소하는 데는 부족하기 때문에 국회에서 기왕에 통과시킨 상설특검을 도입하는 것이 좀 더 효과적으로 국민들을 설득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제 의견입니다.
제 의견이 잘못됐습니까?
그런 부분에 관해서는 정치권에서 충분한 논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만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수사를 할 것입니다. 검찰의 역사를 보면 총리 이상의 신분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도 수사하고 처벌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 각오로 이번 수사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직 총리를 수사해서 처벌한 적이 언제 있었죠?
한번 면밀히 검토하겠습니다. 다만 총리 이상의 피의자를 수사 이상의 경험을 가졌던
아니, 잘 모르면서 답변하세요. 전직 경우는 있었죠. 전두환 전 대통령, 노태우 전 대통령 있었지만 현직을 처벌한 적은 없잖아요.
현직에 대해서 신분에 우리가 구해 받아본 일이 없습니다. 수사를 할 수 있는 대로 하고 또 결론이 나는 대로 처리를 해왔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이완구 총리님 다시 나와주세요. 헌법 제65조에 보면 대통령을 비롯해서 국무총리 등은 국회 의석 3분의 1의 탄핵 발의로 국무총리의 경우는 재적 과반수 의결로 탄핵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헌법과 법률 위반 시 그렇습니다. 총리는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법률 위반한 것이 좀 있었죠. 그리고 지금은 법률을 위반했다는 의혹에 휩싸여 있습니다. 스스로 당당하게 나 스스로 국무총리 직무에서 잠시 중지하고 떳떳하게 수사를 받고 무죄를 입증하고 정정당당하게 총리직을 수행하겠다 하는 이런 배포는 없습니까?
저는 고인과의 3월 20일 통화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또 고인이 주변에서 고인이 돌아가시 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걸 종합해 볼 때 오히려 법과 원칙을 강조를 했고 또 고인이 억울한 게 있으면 당당하게 검찰에 수사를 받아라 라고 한 것이 아마 본인이 상당히 섭섭하게 생각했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때 오히려 저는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아까 김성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전면적인 모든 자료를 다 갖다 놓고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검찰이 앞으로 검찰이 앞으로 이 관련해서 아마 전체적인 수사가 있는 것으로 기대를 하고요. 그래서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제 이름이 있었던 것은 본인이 같은 동향으로서 섭섭하다는 그런 말씀을 제가 주변으로부터 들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
자가 자신의 혐의 내용에 대해서 발뺌하고 부인하면 그냥 무죄 방면합니까? 보통 검찰에서?
지금 의원님 말씀하시는 그런 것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그 자체가 우선 여러 가지로 검토해야 될 내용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일반적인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범죄 혐의가 명백하면 그 명백한 정도에 따라서 또 불투명하면 불투명한 정도에 따라서 수사의 방법과 시기를 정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 이완구 총리가 인사청문회 때 한 발언조차 거부하고 부정하고 이리저리 발뺌하고 있고 15명한테까지 전화한 사실도 얼버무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증거인멸의 과정 아닙니까?
증거인멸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가 있을 때 그 범죄를 숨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어떤 범죄가 있다고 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사전에 입 맞추고 짜 맞추고 하는 것도 증거인멸 과정 아니에요?
범죄가 있는 것을 전제로 해서 증거인멸이 성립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법무부 장관 쉽게 대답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물어볼게요. 그 성 회장의 핸드폰 내역 조사하겠죠?
지금 압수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수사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누구부터 부를 예정입니까? 언론에서는 홍준표 지사부터 부르겠다고 하는데.
누구를 부를 것인가, 언제를 부를 것인가 하는 것은 검찰에서 수사 상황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얘기, 예, 그런 얘기 한 적 없고요.
전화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김태효만한테 전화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제가 충청권 의원님들한테 많은 관심이 있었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언론에는
여야를 막론하고 충청권 의원님들과 고인이 친분이 있기 때문에 많은 걱정들을 하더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언론에는 김태흠 의원, 홍문표 의원, 김종필 전 총재 3명이 이완구 총리한테 구명을 위해서 전화했다.
아마 그렇게 쓴 것 같습니다.
이런 보도가 있습니다. 보도가 사실이 아닙니까?
특정해서 제가 어느 특정인을 말씀드린 건 없고요. 충청권에 있는 국회의원님들께서 많은 걱정을 하시더라 하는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한 거,
자, 총리께 묻겠습니다.
아니, 아까 저한테 답변 기회를 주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뭐 이렇게 두려워서 할 말이 많습니까?
아니요. 질문한 거에 대한 답변은, 간단한 답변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묻는 거에 답변하세요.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예, 의원 여러분. 자, 의원 여러분께서는 상호 존중하는 분위기에서 또 질문을 경청해
아니, 의원님.
자, 이 문제가
주시고 정청래 의원도 답변할 시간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불거지자 총리실의 첫 해명은 성완종 전 회장과 이완구 총리는 19대 들어서 의정활동 1년을 같이 한 것밖에 없다. 다른 친분이 없다. 이렇게 첫 일성으로 해명을 내놨어요. 변함 없습니까, 지금도?
맞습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윤즉슨 아까 말씀하신 2000년도 가지고 우리 당 의원이 됐으니까 당연히 도당 위원장으로 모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질문이 아직
같은 동료 의원으로서 당연히 이분을 모셔서 양당의 어떤 합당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게 좋겠다 해서 제가 성완종 의원께서 도당위원장이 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작년에 그랬습니다.
총리, 지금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중에 총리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정확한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법무부 장관 다시 나와주세요.
아니, 의원님, 저에게 아까 말씀 한번 주셔야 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 다시 나와주세요.
이건
법무부 장관 다시 나와주세요.
진짜, 이건 정말, 이거 안 됩니다.
법무부 장관 나와주세요. 법무부 장관 나와주세요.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단 1분이면 됩니다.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아, 1분이면 됩니다. 1분이면.
나중에 2분 드릴게요.
아닙니다. 1분이면 됩니다.
일단 들어가세요.
예, 1분 답변하고 들어가시죠.
네.
정청래 의원 좀 양해해 주세요.
예, 1분만 주십시오.
예, 1분 답변하십시오. 예.
예, 1분 드리겠습니다. 아까 15명과 통화했다 했는데,
15번.
15번, 예. 이용희 의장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하고 친분이 두텁습니다. 전화를 서로 주고받을 정도로 태안군 그 이용희 의장은. 그래서 세네 번 통화를 하고 나머지는 서로 엇갈려가지고 통화가 안 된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친분 아까 자꾸 말씀하시는데
이완구 국무총리 다시 나와주십시오. 현직 국무총리와 현직 청와대 비서실장이 이렇게 비리 의혹으로 국민들의 의심을 사고 있는 경우에 대해서 본인은 드는 생각 있어요, 없어요?
지금 의원님께서 비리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마는 이 남겨놓은 메모에 이름이 있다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해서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완구,
저는 아니 저한테 답변을 기회를 주셔야죠.
제가 얘기할게요.
아, 주십시오.
아니, 제가 얘기한다고요.
아까 아니 답변 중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들어주셔야죠.
제가 얘기할게요.
네.
네, 그걸로 우선 답변.
답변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네.
묻은 거에 이미 답변했어요.
네, 네.
그 다음 질문에 답변하세요.
이 마이크 안 나오나?
아, 그 다음 하겠습니다.
네.
잠깐, 예, 총리께서는 예, 질문을 더 들으시고 또 더 답변해주고, 그 정청래 의원은 답변을 충분히 들을 시간들을
예, 말씀하세요. 예, 됐습니다. 예, 그 다음 말씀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네. 네, 말씀 듣고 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총리, 이런 자세, 이런 고압적인 자세이기 때문에 총리가 기자한테도 반말하고 뭐 대학 교수 시켜준다는 등 그런 허풍을 떠는 겁니다.
주십시오.
김태흠 의원. 김태흠 말하니까 물어볼게요. 김태흠 의원, 홍문표 의원, 김종필 전 총재한테 전화 왔었습니까?
그런 네.
안 끝났어요. 개인 정청래와 질의응답하는 게 아닙니다.
알고 있습니다.
국민 앞에 좀 겸손하세요.
답변의 기회를 좀 주십시오, 의원님.
겸손하세요.
아니, 답변의 기회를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1997년 성완종 전 의원은 신한국당 재정위원으로 활동했고 당시 이완구 총리는 신한국당 원내부총무로 신한국당 대선기획단 조직 1본부 중부권 대책단장을 했다라고 모 신문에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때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언제 일면식이 있었습니까?
저는 이분을 직접적으로 만난 거는 아마 제가 15대, 16대 국회의원 말인 2003, 4년쯤 해서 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2000년 결성한 충청포럼에 제가 참여를 못했죠. 2004년 제가 16대 말쯤 해서 뵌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친분이 없던 분을 제가 기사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네.
새누리당과 선진통일당의 통합 효과 역시 내년 지방선거에서 극대화될 가능성이 크다며 선진통일당 출신인 성완종 의원을 새누리당 충남도당위원장으로 추천한 이유도 이 때문이다. 이완구 총리가 이렇게 발언한 것이 나와 있는데 잘 알지도 못하는 분을 이렇게 도당위원장으로 추천했습니까?
이미 선진당과 우리 당이 합당이 돼가.